안녕하세요. 썬스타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미세먼지는 있어요. 뿌연해요. 그래도 날씨는 좋아요. 또 덥기도 하네요. 그리고 킵장 저는 오늘 늦게 나왔거든요. 근데 덥네요. 선풍기 다 틀어놓으시고 하셨네요. 네, 여기 오늘은 여기 또 뒤쪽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요즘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여기 금호기, 여기는 청호기, 그리고 요 아이는 홍매화. 홍매화 색감 이쁘죠? 이렇게 이뻐요. 그리고 여기 벽어연금 요 사이에 끼어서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노지나 군생, 그리고 여기 매직아이, 요쪽에는 이제 아가창들 이렇게 뿌리 커팅 한 애들이 이제 자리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 경험상 오늘 알려드릴 이야기는요. 요즘에 날씨가 이제 더워지잖아요. 그리고 깍지도 또 돌아다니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깍지는 이렇게 살충제 이렇게 발생했을 때 살충제 주면은 이제 잡을 수 있잖아요. 근데 곰팡이균은 이렇게 우리 눈에 띄었다면 그건 이미 늦은 거예요. 잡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부터 날씨 더워지고 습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살균제는 미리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그 균제는 예방이, 균들은 예방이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경험상, 제가 한번 균 와가지고 그 흰 곰팡이, 또 누런 곰팡이, 무슨 곰팡이, 잿빛 곰팡이 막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한번 왔었거든요. 근데 눈에 딱 띄는 순간 하루가 다르게 그냥 막 빨리빨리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잡는데 엄청 오래 걸렸거든요. 힘도 들고, 그때는 또 초보 때고, 지금처럼 조금 뭘 좀 알았으면은 미리 예방을 했을 텐데요. 그걸 몰라가지고 그냥 키우기만 하면 되는 줄 알고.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몇 년 차, 한 6년 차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로 이제 제 스스로 이제 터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균은 발생하기 전에 예방이 최고예요. 일단 발생을 하면 그건 이미 늦은 거예요. 그리고 잡기도 어려워요, 발생을 했을 경우. 그래서 균제는 무조건 지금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만은 여름에 그래도 무탈하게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예방도 저 같은 경우는 한 열흘 간격, 일주일 간격으로 이렇게 3번을 해줘요. 그러면은 그래도 또 병이 오긴 해요. 그렇지만 그래도 예방을 하면 그래도 좀 많이 올 게 조금 들어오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근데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곰팡이균은 예방이 최고다. 그리고 또 이제 장마철 오기 전에, 덥기 전에, 지금 4월이잖아요. 4월 좀 있으면 이제 며칠만 있으면 또 4월도 지나고 5월이잖아요. 요때 덥기 전에, 많이 덥기 전에 칼슘도 좀 해주시면 좋아요. 칼슘은 이 아이들 이렇게 조직을 이렇게 단단하게 해준대요. 그래서 병충해에도 강하게 반응을 할 수 있고요. 또 무름병이나 또 여름에 더워서 무름병 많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 칼슘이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덥기 전에 한번 3, 세 번을 뿌리라고 하긴 해요. 근데 지금부터 뿌리셔도 일주일 간격, 열흘 간격으로 뿌리셔도 늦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베란다에서 조금 키우시는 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좀 아이들이 많은 사람들은 그런 예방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살균제는 필히 지금쯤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 경험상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살균제, 칼슘, 그렇게 덥기 전에 지금쯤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이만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